I read a book. 난 책을 읽어. 이 문장을 난 읽을 책을 원해요. 이렇게 바꾸려면 어떻게 바꾸지? 먼저 읽을. 이걸 어떻게 만들까? A book 뒤에 to read. 책은 책인데 읽을 책. A book to read가 되는 거야. I want. 난 원해요. A book. 책 한 권을요. To read. 읽을 책이요. I want a book to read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어. 자, 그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쓰임을 정리해보자. To plus 동사 원형. 짜잔! to부정사. 형용사처럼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, 꾸며줄 수 있어. 책은 책인데 읽을 책처럼 말이지.
I want grass to eat. I want sunglasses to wear. I want water to drink.